자, 전부 방패 들고 출발! 자, 다들 공방일체 reroll에서 찾으세요. 이게 범퍼카지. <laughs> 나약한 판타지 세계관 몬스터들아, 이게 범퍼카라는 거다. <laughs> 밀어. <laughs> 아파라. 너무 빨리 가니. 내가 내가 앞으로 더 빨리 가버려서 다 왔어. 지금. 어, 어쌔신 가면 되겠다. <laughs> 어차피 공속 공속 신경 안 쓰잖아. 밀자. <laughs> 어, 기절 기절 누구 먹으셨나 보네. 기절 좋지. 다들 방패 잘 들어요. <laughs> 딜량 삼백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. 와, 삼, 아프긴 아프다 맞으니까. <laughs> 빵빵. <laughs> 거의 진짜 이거 진짜 거의 자동차인데. <laughs> 제, 재의휘날림, 재의휘날림 찍으셔야 돼요. 이제 대시 중에 자동 공격 붙어요. 있다고는 했는데 진짜 죽네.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죽이죠? 어, 좋습니다. 죽이죠. 어. <laughs> 예, 맞는 게 안 보여, 씨. <laughs> 아, 방, 아, 가드 든 거 깜빡했어. 가드 들어야 되는데. <laughs> 나도 죽겠다, 야, 이거. <laughs> 이게 뭐냐고요? 자동차요. 자, 방패 잘 들어요. 안 죽게 조심해. <laughs> 이래놓고 내가 죽으면은 너 뻘쭘한데. <laughs> 디피에스 얼마냐? <laughs> 돌진. <laughs> 그럼 다 일단 디피에스 천 넘어가, 기본으로 일단 천 넘어갈 거죠. 다 세팅 같으니까. 상점, 상점, 어, 상점 주인 죽이러 갑시다. <laughs> 그러면 어, 바로 고. <laughs> 아, 얘가 제일 힘들어. 야, 얘가 제일 힘드네. <laughs> 아, 근데 뭐 삼채, 삼채 보스 쉬울 거니까 그렇게 괜찮겠죠? 일자로 쭉 밀어요. 일자로 쭉 밀면 끝날 거야. <laughs> 비벼. <laughs> 아, <laughs> 일 초에 제일 세게 들어간대. <laughs> 이천, 이천오백 나오신 분 있는데? <laughs> 아, 시원하다. <laughs> <laughs> 야, 저 덩치 친구 녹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시원하지? 저 덩치가 제일 안 죽는데. 보스야, 얼마 안 남았다. <laughs> 우리가 왔노라. <laughs> 밀어! 이 친구 대사 친다고 막고 있는데? 아닌가? 기절 걸렸나? <laughs> 오른쪽 맞고 나이스. 개인이에요? 아, 그래? 각자 다르군요. <laughs> 이게 삼십이? <laughs> 이게 삼십이? 그렇지. 좋습니다. 영상 좋아요. <laughs> 바로 바로 영상감 구했습니다.